월남에서 대한뉴스 배성룡 특파원의 보도. 우리의 맹호와 백마 부대는 오작교 작전을 성공적으로 끝마쳤습니다. 이 작전은 송카우와 투이호와 간 62km의 일본 도로를 연결하기 위한 것인데, 북쪽에서는 맹호가 쳐내려오고 남쪽에서는 백마가 쳐올라가서 가운데 끼게 된 베트콩을 완전히 소탕했습니다. 작전 중에 어떤 용사는 무거운 무장도 아랑곳도 없이 주인 잃은 불쌍한 강아지를 맡아 기르겠다고 해서 전우들의 마음을 흐뭇하게 했습니다. M16으로 장비된 맹호와 백마는 42일간이나 걸린 국군 파월 이래 최대의 이 오작교 작전을 성공리에 끝마침으로써 400km의 일본 도로는 완전히 우리 파월 국군이 장악하게 되었습니다. 이 전투에서 우리의 맹호와 백마는 포로 414, 귀순 196, 사살 821, 정무기 노획 650여 점이라는 눈부신 전과를 올렸습니다.